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센추리 SUV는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상징하는 모델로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토요타는 오랜 기간 동안 신뢰성과 내구성으로 대표되는 랜드크루저 라인을 발전시켜 왔으며 일본의 최고급 세단인 센추리에서 영감을 받아 SUV로 재탄생시킨 이 모델은 토요타가 가진 기술력과 럭셔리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보여주고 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이 차량은 대형 SUV 시장에서 차별화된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대형 그릴과 직선적인 바디라인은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한다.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크고 무거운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있다. 대형 휠과 와이드한 차체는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며 블랙과 다크 블루 계열의 바디 컬러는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준다. 실내 공간은 토요타가 추구하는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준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원목 및 알루미늄 마감재가 어우러져 장인정신을 느낄 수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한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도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으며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기능을 갖춘 VIP 시트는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상의 휴식을 제공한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함께 음성인식, 무선 연결 기능을 지원하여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했다. 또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 홀과 같은 사운드를 구현해 오감을 만족시킨다. 성능 면에서도 이 차량은 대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2026년형 모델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옵션을 제공하여 강력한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한다. V6와 V8 터보 엔진 라인업은 험로 주행에서도 부족함이 없는 힘을 제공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한다. 오프로드 주행 모드, 다양한 지형 대응 시스템, 그리고 향상된 서스펜션 기술이 결합되어 험난한 산악 지형이나 눈길, 사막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한다. 동시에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하여 고급 SUV로서의 가치를 높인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은 이 차량의 또 다른 강점이다. 토요타의 최신 세이프티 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한다. 또한 자율주행 보조 기술이 한 단계 더 발전하여 운전자에게 편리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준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자동 주차 시스템, 야간 주행 지원 기능 등은 운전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특히 대형 SUV 특유의 크기를 보완해준다.
디테일에 대한 세심한 배려는 이 차량이 단순한 SUV를 넘어 토요타의 플래그십 럭셔리 모델임을 입증한다. 실내 조명은 무드라이트로 다양한 색상을 지원하며 탑승자의 기분과 상황에 따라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다. 또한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독립형 터치스크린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최고급 라운지와 같은 경험을 선사한다. 냉온 컵홀더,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정교한 공조 시스템 등은 세세한 부분까지 탑승자의 만족을 고려한 결과물이다. 환경 친화적인 측면에서도 토요타는 미래 비전을 담았다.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면서도 출력 저하 없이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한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에서는 전기차 모드로 주행 가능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충족한다. 이는 글로벌 친환경 정책과 시장 트렌드에 부합하는 전략적 선택이다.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센추리 SUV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럭셔리와 퍼포먼스, 혁신 기술을 하나로 결합한 작품이라 할 수 있다. 전통적인 랜드크루저의 강인함과 센추리의 고급스러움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이 차량은 고급 SUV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지로 떠오를 것이며 특히 중동, 아시아, 북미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SA Auto Garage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예정이다. 오늘 소개한 2000